이 괜찮아요? <laughs> 과연 평가는 어떨까요? 알겠습니다. 맥심 커피 믹스를 이용한 신메뉴 레시피 콘테스트 천하제일 맥심 대회 지금 시작합니다.
누룽지 커피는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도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음. 그래서 저희가 한번 만들어본 레시피입니다.
우리 또 푸들 커플이 만든 누룽지 커피의 맛이 과연 어떨지. 일단 외모는 또 어떻습니까? <laughs> 약간 당황스러우신 것 같은데.
어, 네, 자기 주장이 굉장히 좀 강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예, 이거는 커피의 모습은 안 바뀔 줄 알았는데 누룽지가 있어가지고. 네. 여보, 아, 여기 누룽지 떨어져 있잖아. 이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자, 일단 맛을 보시죠. 맛에서 또 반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들었어요. 이 괜찮아요? 두 분이 커피 마시러 온 게 아니라 컵밥 먹으러 오신 분 같기도 하고.
맥심 모카골드하고는 살짝 좀 결이 조금 다르지 않나.
근데 생각보다 딱 첫 입을 먹었을 때 맛이 굉장히 좋네요.
네네네. 아,
네, 좀 놀랬습니다. 이 그 구수한 향이 예, 이 커피 저희 모카골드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구수한 향이 느껴집니까? 아,
조금 조화가 더 잘 됐었으면 살짝 좋지 않았을까.
아, 아쉬움이 있다. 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맛은 구수한데 약간의 단점이 있다면 어금니에 끼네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누룽지 커피 맛을 봤습니다. 결과는 잠시 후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큼한 한라봉 수제청이랑 그리고 또 부드러운 우유 거품을 더한 한라봉 비앙코라는 메뉴를 만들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스령령이 만든 비앙코라는 아, 한라봉 청을 이용한 커피입니다. 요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엄청 가는 커피예요. 어, 예, 예. 답이 나온 것 같은데요. 과연 평가는 어떨까요? 알겠습니다.
입안에 들어왔을 때 느껴지는 향들이 상당히 좋았었습니다.
네네네. 향이.
네.
아.
일단 저는 되게 좋은 시도였다고 생각을 이 위에 로즈마리 이걸 올려주셨는데 마실 때 약간 상큼한 향이 들어오는 게 기분이 좋아요.
오, 그래요? 네네네. 아.
일단 기분이 좋게 시작을 하는데 조금 욕심을 좀 부리시지 않으셨나.
허브에. 어, 예, 예, 예.
여름 시즌에 주스류 대신 선택하기에는 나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부드러워요. 그리고 제주에 가면 한라봉 초콜릿을 팔잖아요. 이 맛이야. 야, 요것도 모르겠네요. 잠시 후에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음료는요, 맥심 크러쉬입니다.
맥심 크러쉬에 들어가는 게 뭐죠? 바로 음료도 마실 수 있고 샤베트도 달콤하게 마실 수 있는 그런 음료입니다.
샤베! 샤베! 네, 여름에 머리가 띵할 수 있는 그런 음료입니다.
자, 이번에는 미니비니가 만든 맥심 크러쉬 이거거든요. <laughs> 어떤 커피도 이렇게 생긴 건 처음 보거든요. 저는 이걸 처음 접했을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와, 이거 날짜를 정해서 팔면 진짜 잘 팔리겠다. 화이트데이처럼 사월 오일 식목일 날 묘묘 커피 이래가지고, 이야, 이거는 뭐 과연 맛은 어떤지 무척 궁금하시죠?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러시 맛을 조금 보셨어요. 이거 드실 때는 이걸 살짝 빼셔도 됩니다. 네, 이거 다른 데 심을게요. 이렇게 살살 녹이니까 또 느낌이 또 다르네요. 예?
맥심 사냥이라고 맥심 모카골드를 얼려서 먹는 그런 게 유행을 했었는데 그때 기억도 좀 나고.
어, 어. 어허, 그게 좀 살아있다.
네.
상큼함과 청량감이 느껴지지 않았나.
맛에 대한 밸런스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런 거 드실 때는 요 위에 먼저 떠먹거든요. 음. 하지만 나무 같다는 느낌, 화분 같다는 느낌이 지금 좀 걸립니다. 과연 이 맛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잠시 후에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천하제일 맥심 대회, 과연 우승은 누가 거머쥘까요? 궁금하시죠? 결과 발표합니다. 결과는
아, 제발, 제발.
우리 걸 수밖에 없어, 이거는. 육십 초 후에 공개합니다.
맥심 전용 채널이잖아요.
네. 채널 컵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결과는 바로 미니비니 축하드립니다. 아, 네네네. 아.
너무 바로 들어왔나?
아, 이거 탈락인가? 아, 농담입니다.
어, 탈락이야? 잠깐만.
<laughs> 자, 축하드립니다. 맥심 크러쉬는 어느 부분에서 우승할 줄 알았어요?
네.
워낙 경력자이기도
음. 네.
네네네.
하고.
어.
식감부터 비주얼, 뭐, 맛 모두 다 잡았잖아요.
어, 어. 이 비주얼은요, 사실 제가 아까 화분 같다.
네네. 아, 아, 성공했다, 아니야.
네, 화분이에요.
어, 네, 성공했어, 성공했어. 어, 됐다. 네, 네.
네, 화분이 화분.
화분을 모티브로 했습니까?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어. 그러니까 맥심 크러쉬는 어떤 분들이 많이 이용해 줬으면 좋겠는지.
크러쉬! Yes. 여름에 진짜 가다가 덥잖아요.
네네네.
또 땀 흘리고 이럴 때 아! 이렇게 머리가 어, 울릴 정도로 막 스트레스 풀고 싶을 때, 여름을 진짜 탈피하고 싶을 때, 어디 여행 못 갈 때 이거 한 잔으로 네, 다.
음. 어, 어, 어. 네네. 모든 걸 날려라.
네, 진짜 크러쉬, 리프레시.
네, 그럴 수 있어요.
최후의 전문 바리스타의 손길을 거쳐서 맥심 플랜트에 오시면 이 커피를 판매를 하니까 맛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말 그대로 맥심 크러쉬가 우승을 했고요. 자, 여러분들 어, 저희 가슴에 있는 거 아시죠? 컵 채널 많은 구독과 홍보 그리고 어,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드시러 와주세요.
네. 네네네.
어, 가격 단가가 어떻게 돼요?
어.
<laughs> 네, 네.